음, 백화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백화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깰 수 있는 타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화는 귀여우니까 할 수 있죠. 헤이씨, 숑, 빵빵이, 숑, 숑, 숑. 빠르게 빠르게 가볼까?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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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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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들어간다, 들어가. 안 돼. 여기는, 여기 흰색을 밟으면 돼요. 어구, 떨어질 뻔. 어우, 짠. 어, 오른쪽, 왼쪽, 찍기. 어, 오른쪽 맞았다. 입자. 슉, 슉, 슉. 쭉쭉쭉. 어, 야, 히히. 나나나. 여기 밑에 내려가고. 아, 이거 어려운데. 야, 어, 야, 어, 됐다. 이히. 아이고, 머리 박는다. 어, 어, 깜짝아. 슝. 가볼까? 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깰 수 있을 것 같다. 어? 이거 어떡하지? 음, 까먹었는데. 이럴 땐 방법이 있지. 짜짜짜 눌러서 이동하기. 어, 거기 끝나. 아이씨. 아이씨. 아니, 이거 아니야. 됐다. 기본가. 이, 야, 야, 야. 좀 가볼게요. 얍, 얍. 어, 깰 수 있을 것 같다. 가는 귀여우니까 깰 수 있어. 아야, 아야, 피난다. 어, 여기 위까지 처음 와봐.
아, 안 돼! 잉, 떨어졌어. 아야. 그래도 빠르게 빠르게 가볼게요. 이씨, 이씨, 이씨. 음, 아야. 이, 이. 핑크, 오, 떨어질 뻔. 핑크대. 짜짜짜짜짜짜. 호잇, 호잇, 호잇. 빠, 빠르게. 야, 오, 떨어질 뻔했다. 얍. 어허. 여기서 떨어졌지, 아까. 야, 이제 안 떨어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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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